쟤는 가정교육 정말 잘 받았네?
음,
쟤는 부모님이 진짜 궁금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남다른 아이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아이들은 어떤 특성들을 보이나요?
음, 음. 교실에서 아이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도 듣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부모님한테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할까요?
교실에서 아이들과 소통을 하거나 설문조사를 하면 아이들이 듣고 싶은 말을 알 수 있더라고요.
네. 서울대 출신이시잖아요.
네,
공부를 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딱 보면은 아, 쟤가 좀 앞으로 공부를 좀 하겠다. 쟤는 좀 떡잎부터 좀 다른데?
네, 네, 있습니다.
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아이들은 보통 어떤 애들인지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바로
안녕하세요. 교집합 스튜디오 주단쌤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는요, 현직 초등교사이시자 부모마음 공부 일력 365의 저자이신 유초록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초등학교 선생님을 모시면 한번 여쭤보고 싶은 질문이 있었는데요.
네,
교실에서 정말 다양한 의미의 아이들을 만나시잖아요.
네,
뭐 학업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인성교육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네.
학교에서 와, 쟤는 가정교육 정말 잘 받았네?
음,
쟤는 부모님이 진짜 궁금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남다른 아이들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아이들은 어떤 특성들을 좀 보이나요?
음, 음. 교실에서 아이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보면 아이들의 인성이 그대로 표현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사인펜을 사용하는 경우만 해도 아이들의 태도가 다르게 보입니다.
어떡해요?
사인펜을 사용하고 뚜껑을 잃어버린 채로 그냥 반납하는 경우도 있고요. 반납함이 있는데도 내던지듯이 사인펜을 내려놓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요. 가지런히 정리해서 반납함에 정리하고 다른 친구가 내던진 사인펜까지 모아서 다 같이 가지런히 정리해주는 바른 아이들도 있습니다.
진짜 그런 애들 있어요.
네, 이런 아이들을 보면 어떻게 학부모님들께서 가정교육을 시키셨길래 이런 행동을 보일 수가 있는지 정말 제가 묻고 싶을 정도예요. 그래서 이러한 아이들의 인성적 특징과 학습적인 측면에서의 특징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인성적인 측면에서요, 이 아이들은 배려심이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입니다. 이 배려라는 것이 일상생활에서 자리를 양보하거나 물건을 양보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두드러지는 아이는 이 배려의 단계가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을 보입니다.
오,
모둠 활동을 할 때 아이들의 인성이 특히 두드러지는데요. 모둠에서 발표를 어려워하는 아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그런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가 확연히 다릅니다. 보통의 아이들은 발표를 어려워하는 아이들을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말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뭐 놀리거나.
그런데 이 남다른 아이들은 친구를 도와줄 줄 알아요.
어,
친구를 대놓고 도와준다기보다는 옆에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하고 살며시 도와줍니다.
음, 음,
친구의 마음과 상황을 모두 배려해주는 거죠.
음,
그래서 개인적인 사심에 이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 가정에서 부모님 또는 형제 자매들과 배려의 관계를 실천해 왔다는 거를 들어볼 수가 있어요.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한데요.
네, 아이들이 보통 앞에 나서서 말하기를 어려워하기도 하고요.
네.
낯선 사람한테 인사를 하기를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럴 때 부모가 보통 반응은 인사해야지, 아니면 앞에 나가서 할 수 있어, 해야지.
음. 음.
보통 아이가 하도록 권유를 하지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부모님의 남다른 점은 아이들의 그런 어려움을 공감해 줬다는 거예요.
어.
아, 너가 이래서 어려워하는구나. 꼭 지금이 아니어도 돼.
음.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할 수 있을 때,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해보자.
음.
이런 식으로 아이의 마음을 배려해주고 그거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의 말을 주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아이도 학교에서 다른 친구가 무언가의 어려움을 보이고 있을 때 그거를 옆에서 조근조근 배려의 말로 도와줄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진짜 부모가 거울이네요.
네, 맞습니다. 아이들이 부모를 보고 태도를 배우기 때문에 학교에서도 그 태도가 고스란히 드러나게 됩니다.
음.
다음으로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아요.
음.
생각보다 아이들이 감사를 표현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참 의외죠?
고맙습니다를 안 해요?
네, 선생님한테 무엇을 받을 때나 친구한테 물건을 빌릴 때 생각보다 고맙습니다나 고마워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오. 네. 저희 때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예를 들면 나 지우개 좀 쓸게 하고 가져가는 경우가 있고 빌린 것에 대해서 고맙다는 말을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더라고요.
네. 음. 오, 이건 좀 놀라운 얘기네요.
네, 그래서 선생님들끼리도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고맙습니다라고 예의 바르게 인사하는 아이가 손에 꼽을 정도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에게 선생님도 주목을 하게 되고요.
와. 음.
또 친구들도 느낍니다. 아, 이 아이는 고맙다는 말을 잘 해주네.
음.
그러면서 그 아이에 대한 호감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인기를 얻는 방법이 사실은 굉장히 쉬워요.
그러네요.
네, 선생님들한테 고맙습니다.
오. 음.
아이들한테 고마워 라는 이야기를 하면 호감을 금방 얻을 수가 있더라고요.
음. 오.
그런데 이 감사라는 것이 사실 유아기에 부모님들이 많이 가르치십니다.
음.
고마워라고 해야지, 감사하다고 해야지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교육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학교에서는 왜 이렇게 고맙다라거나 감사 표현을 하는 아이들이 적은 것일까? 저도 의문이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표현을 자주 하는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네.
그랬더니 또 이 부분에 특징이 있더라고요.
음.
이 아이들의 학부모님들께서는 그냥 고마워라고 해야지, 감사하다고 해야지 여기에서 그치지 않으시더라고요.
음.
왜 고마워해야 되는지 아이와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우러나는 거군요.
그렇죠.
입버릇이 아니라.
네.
어.
입버릇으로 습관을 들인 거는 오래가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초등학교에서 스스로 생활 속에서 이런 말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아이가 감사하는 마음을 진짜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예를 들어 아이가 준비물을 안 가져왔어요. 안 가져와서 친구한테 빌렸었어요.
그 얘기를 부모님이 들었어요. 그럼 부모님이 보통 어떻게 반응할까요? 준비물 왜 안 가져갔어? 친구한테 고맙다고 했어?
음,
이렇게 하겠죠. 그런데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는 아이들의 학부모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 단계 더 나아가시더라고요.
음,
친구가 준비물을 빌려줬다고 그 친구는 다른 친구가 안 가져왔을까봐 더 많이 준비해왔구나. 참 고마운 아이네. 우리 그 친구한테 고맙다는 쪽지를 한번 써볼까? 이렇게 아이가 고마움을 한번 더 느끼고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이가 고마움을 느끼고 표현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생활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습 측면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였던 아이의 핵심은 자기주도성이에요. 이 자기주도성이 뛰어난 아이들은 수업 전중 후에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음,
우선 수업 전에는 수업 준비를 스스로 합니다. 수업을 시작하기도 전에 책을 펼쳐놓고 오늘 공부할 부분을 펼쳐서 보고 있고 필기 도구를 준비하고 몸과 마음의 준비가 된 거죠.
음, 어, 어,
그리고 수업 중에는 선생님의 수업에 온전히 집중합니다. 수업 내용에 관련한 유의미한 질문도 하고요. 수업 내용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흡수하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음,
그리고 수업 후에는 복습을 합니다. 선생님들께서 배움 노트를 작성할 것을 권유하는 경우에 학교에서 복습을 하기도 하고요.
음, 네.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집에 돌아가서 복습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특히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저는 1학년 때부터 집에서 복습을 해왔어요 라고 말하는 아이들이 많은데요. 보통 집에 교과서나 참고서가 한 권씩 더 있어서 집에 돌아간 다음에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을 갖더라고요. 수업 전중후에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아이들은 습관을 형성하는 루틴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이 아이들은 매일 일정 시간을 정해서 그날 배운 내용을 복습하고 그 습관을 계속 형성해 나갔던 거죠.
그 형성하는 과정 중에 부모님의 역할이 되게 컸겠네요.
부모님들께서 복습을 굉장히 중요시 하셨기 때문에 아이들이 놀고 싶어도 저는 복습 먼저 하고 논다는 경우도 많았고요.
음, 음,
또 심지어 어떤 학생은 부모님께서 복습과 예습을 할 때마다 질문을 하나씩 준비하라고 하셨다고 해요.
음,
그래서 예습을 하면서 질문을 준비하고 다음날 학교에 가서 그 질문의 답을 스스로 찾든 선생님에게 물어보든 해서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더라고요.
어.
굉장히 능동적으로 자기주도적 학습을 할 수 있는 습관을 저학년부터 차근차근 쌓아왔다고 할 수 있죠.
요즘 부모의 말의 중요성이 교육계에서 굉장히 큰 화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선생님이 공저자로 참여하신 부모 마음 공부 일력 또한 그런 취지에서 나온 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일단 선생님에게서 부모님에게로, 그리고 부모님에서 아이에게로 이렇게 전달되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해주신 얘기인데, 제가 인상적으로 봤던 부분이 매일 칠판에 적었던 힘이 나는 말로 인해서 아이들이 변화가 있었다.
네.
그래서 그걸 일력으로 내게 됐다.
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어떤 말이 실제 아이를 변화시키는 말이었나요?
교사로서 아이들을 만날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말의 힘입니다. 교사나 부모님들이 하는 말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칠판에 문장을 쓰거나 쪽지를 건네주는 활동을 해왔어요. 한 번은 저희 반에 표정이 항상 주눅 들어있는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는 수업 시간에도 주눅이 들어있어서 발표를 어려워하고 또 듣기 어려울 정도로 작은 목소리로 웅얼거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핀잔을 듣게 되고 그래서 더 위축되는 악순환을 겪고 있더라고요.
네.
상담을 진행을 했는데 아이의 부모님께서 이 아이에게 너무 답답하고 너가 너무 걱정이 된다는 말을 습관적으로 반복하셨다는 걸 알게 됐어요.
가뜩이나 주눅 들어있는 아이한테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좀 돕고 싶어서 용기를 줄 수 있는 말을 전달을 해주기로 했죠. 그래서 칠판에 너를 믿는다, 너는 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을 적어 놓고요. 이 아이가 발표 기회를 가질 때마다 옆에서 속삭여줬어요. 할 수 있다고 도와주고 그래도 바로 반응이 오지 않았죠. <laughs> 네, 바로 변하지 않았는데 한 2달 정도 지났을 때쯤이었어요.
그렇죠. 당연히. 네.
그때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이전보다는 조금 들릴 만한 목소리로 발표를 하는 거예요. 이 순간이 아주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작은 변화를 보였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너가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발표 잘하네. 이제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서 격려를 해줬죠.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 날은 아이가 스스로 손을 들더라고요. 발표를 기피하던 아이가 스스로 손을 들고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 있는 아이까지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발표를 해서 그날은 진짜 저희 반 전체 아이들이 박수를 쳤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의 힘이 그 정도로 컸다는 얘기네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 3학년 학생이었는데요. 이 친구는 수업 시간에 문제 행동을 좀 보이는 학생이었어요. 소리를 지르거나 책상을 치거나 이런 행동을 하면서 다른 아이들에게 사실은 피해를 주고 있었죠.
어,
그러다 보니 저는 수업 시간에 이 아이를 혼내는 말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수업에 방해를 하고 다른 친구들이 피해를 입고 있으니까요.
음, 음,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 아이에게 항상 너는 다른 친구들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야 라는 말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너는 그런 사람이야 라는 인식을 심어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변화를 줘보기로 했어요.
음,
그래서 아이의 장점을 좀 깨달을 수 있게 말을 건네주기로 했는데요. 이 아이가 굉장히 영향력이 큰 아이였어요.
어,
그런 공격적인 행동을 하면 다른 아이들이 따라서 하기도 하고 동조를 이끌어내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좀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에게 너는 다른 친구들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힘이 있는 아이다.
음,
그러니 그 방향을 좀 좋은 방향으로 행동을 하면 다른 아이들도 너를 따라서 좋은 행동을 하게 될 거다. 이런 말을 쪽지로 써주곤 했어요. 이 또한 역시 바로 변하진 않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여전히 책상 두드리고 소리 지르고 이런 행동을 하다가 여러 차례 제가 쪽지를 주고 하니까 어느 날은 저를 찾아왔어요. 저를 찾아와서 저한테 묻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안 싫으세요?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아니, 난 너 좋은데? 그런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슬며시 쪽지를 내밀더라고요. 네, 처음 받아본 답 쪽지였는데 펼쳐보니까 다음엔 조금 더 잘할게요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너무 감동을 받고 그 아이가 어떻게 변할지 너무 기대가 됐었죠. 그러고 나서 수업을 보니까 수업에서 문제 행동을 좀 줄이더라고요. 아예 안 한 건 아니었지만 최대한 자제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자기의 목소리 큰 점을 활용해서 역할극을 열심히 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아이들에게 사실 변화를 준 거는 거창한 교육 방법이 아니었어요. 제 진심이 담긴 말이었고 그런 말이 쌓이고 쌓여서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낸 거더라고요. 짧더라도 이 의미 있는 순간이 아이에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를 깨닫게 된 경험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초록 선생님의 경험하신 학교에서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지도하신 얘기를 들어봤는데, 사실 학교에서 아이들하고 오랜 시간을 같이 하시지만 집에서 부모님들하고 부대끼는 시간이 훨씬 더 길잖아요.
네,
그럼 부모님의 말에 훨씬 더 영향을 많이 받을 텐데, 선생님 생각하실 때 부모님의 어떤 말들이 아이들한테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먼저 아이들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거는 당연히 존재 자체에 대한 사랑과 감사의 말입니다. 부모님은 당연히 늘 아이를 사랑하죠. 그런데 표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아이가 태어나서 유치원에 갈 때까지는 굉장히 사랑 표현을 많이 하십니다. 우리가 물고 빨고 한다고 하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초등에 입학하고 고학년이 될수록 사랑 표현을 많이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이에게 해야 될 다른 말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렇죠.
이거 해야 되지, 저거 해야 되지 이런 지적의 말들과 챙겨야 할 것들도 많고 하다 보니 사랑 표현을 할 시간이 줄어들고요. 아이들도 바빠요. 부모님들과 소통을 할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랑이나 감사에 대한 말을 할 기회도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5, 6학년 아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하루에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들어보지 않는 아이가 80%나 되더라고요. 부모님도 바쁘시고 아이들도 공부하느라 바쁘지만 우리 하루에 10초만이라도 시간을 내서 아이의 눈을 바라보고 사랑한다는 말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표현하지 않아도 사랑이 전달되지요. 하지만 직접 눈을 마주보고 따뜻한 말을 건네는 거는 한 차원 더 높은 얘기예요. 아이가 존재 자체에 대한 감사와 사랑의 말을 듣게 되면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 무엇을 잘못했든 나는 소중한 존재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신뢰의 말입니다. 부모가 아이를 믿고 있다고 하면 아이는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고요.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극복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 신뢰의 말은 앞에서 말씀드린 사랑과 감사보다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사랑과 감사는 우리가 부모로서 당연히 갖는 감정이고요. 본능적으로 우러나옵니다. 그런데 이 신뢰의 말은 부모님들도 자주 흔들리게 돼요.
그렇죠. <laughs> 실망스러운 일들이 많이 발생하니까요.
네, 아이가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하는 상황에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주변에서 여러 가지 정보를 듣게 되면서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께서 단단하게 마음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우리 아이가 조금 느려 보이더라도, 우리 아이가 지금 당장 조금 못하는 게 있더라도, 그리고 노력하는 모습이 성에 차지 않더라도 믿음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은 때가 되면 다 자신의 꽃을 피울 거고요. 부모님이 조바심을 가지고 물을 더 준다고 해서 꽃이 더 빠르게 피는 건 아닙니다. 아이를 믿고 기다려주시는 부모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인정의 말입니다. 이거는 사실 부모가 아니면 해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학교나 학원에서는 보통 잘한 아이들만 칭찬을 받게 돼요.
그렇죠.
그런데 부모는 우리 아이가 못했을 경우에도 그 속에서 장점을 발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가 혹시 시험 결과에서 나쁜 성적을 받았다 할지라도 그 과정에서 열심히 했다면 너가 열심히 노력한 것을 안다, 자랑스럽다, 대견하다 라는 말을 건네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연주회에서 실수를 했다고 해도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다면 너가 열심히 준비한 걸 알아. 그 자체로 너무 대견해 라는 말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못했을 때일수록 잘한 점을 찾아주자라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건강도 몸 건강과 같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먹으면 다음 날은 좀 건강한 걸 먹어야지 하고 샐러드를 먹기도 하잖아요. 마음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혹시라도 하셨다면 더 좋은 말을 5배 들려주셔서 그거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필요해요. 아이도 부모의 말을 통해 치유를 받고 다시 관계 형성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부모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외부에서 혹시 불안을 자극하는 말을 들으셨다면 좋은 말을 통해서 내 마음을 다스리고 아이를 사랑하고 믿어줄 수 있는 회복의 시간을 가지셔야 행복한 육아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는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들려준 말, 그리고 부모님이 들려주셔야 할 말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반대로 아이들도 듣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부모님한테 어떤 말을 듣고 싶어 할까요?
교실에서 아이들과 소통을 하거나 설문조사를 하면 아이들이 듣고 싶은 말을 알 수 있더라고요.
네.
첫 번째는 뭐일 것 같으세요?
사랑한다 아닐까요?
맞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해.
네. 음.
사랑해는 말을 꼭 듣고 싶어 하더라고요. 가장 많이 나온 말인데요.
음.
두 번째는 실패해도 괜찮아 라는 말이었어요.
음.
아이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학교에서 학원에서 비교를 당하고요.
그쵸.
좌절을 경험하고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겪습니다. 이때 부모님들께서 괜찮다는 말을 건네주시기만 해도 아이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음.
실패해도 괜찮아. 엄마 아빠는 널 믿어 라고 말해주시면 아이는 실패에서도 다시 일어날 힘을 얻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입니다.
음.
생각보다 아이들이 부모님들과 자신의 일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해요. 그런데 아이들도 스케줄이 바쁘고 부모님들도 바쁘시고 하다 보니까 일상적인 대화를 많이 나눌 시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음.
오늘 무슨 일 있었어? 너 이야기 듣고 싶어 라고 해주시면 아이가 크게 기뻐할 거예요. 자신이 부모님에게 중요한 존재라는 거를 느끼고 부모님과 유대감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네 번째는 엄마 아빠는 내 편이야 라는 말인데요.
음.
아이가 힘든 습관을 겪을 때마다 부모님에게 지지를 받기를 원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말을 해주시면 교우관계나 학업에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부모님께 허심탄회하게 털어놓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 서울대 출신이시잖아요.
네.
네, 공부를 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딱 보면은 쟤가 앞으로 공부를 좀 하겠다. 쟤는 떡잎부터 좀 다른데?
네.
라는 생각이 드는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있습니다.
네, 그런 아이들은 보통 어떤 애들인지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네. 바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음,
이 아이들은 어려운 문제를 주고 그것을 풀지 못했을 때 오히려 즐거워하더라고요.
어,
선생님 답 알려주지 마세요.
끝까지 하겠다고.
네, 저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음, 어,
시간 조금 더 주세요. 이러면서 한 번 더 도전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혹시 그래도 풀지 못했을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 도전 자체를 되게 즐거운 시간으로 받아들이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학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정서를 갖는다는 것은 앞으로 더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발적인 학습도 가능하고요. 결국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머리가 좋은 아이가 아니라 긍정적인 공부 정서와 꾸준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학부모님들께서도 아이의 학습을 늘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긍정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유초록 선생님께서 실제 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자세한 말씀들을 해주셨는데요. 공저자로 쓰신 책 부모마음 공부 일력 365 책 나눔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자세한 내용 담겨 있으니까요. 확인하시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